혈자리 자극 트레이닝 네 번째, 가볍게 눌러 지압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가볍게 눌러 지압하기는 세 번째 손가락의 끝부분을 이용하여 각각의 혈자리들을 오 초간 가볍게 눌러 지압하듯 자극을 주는 방식입니다. 가볍게 눌러 지압하기는 눈 주위의 혈자리와 목 뒤, 팔, 손, 발에 있는 혈자리를 차례차례 자극해줍니다. 혈자리를 자극해주는 순서로는 양백혈, 광명혈, 찬죽혈, 어효혈, 사즉공혈, 정명혈, 동자료혈, 승읍혈, 사백혈, 태양혈, 예풍혈, 풍지혈, 곡지혈, 합공혈, 태충혈을 차례대로 가볍게 눌러 지압해주세요.